자, 팔백십구 번이야. 어, 요 문제는 어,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. 요놈의 해가 칠분의 일보다 크면서 이분의 일보다 작대. 그럼 생각해봐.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인데 어, 이 차식의 부등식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작다라고 영보다 작, 작아요 하면 작은 놈보다 크고 큰 놈보다 작아. 그러니까 작은 놈과 큰 놈 사이란 말이야. 음. 작은 놈보다 크고 작은 놈과 큰 놈 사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차식에 영보다 크다라고 그러면 x는 작은 놈보다 작고 그리고 또는 큰 놈보다 크다라고 된단 말이야. 맞죠? 근데 봐봐. 해가 어떻게 됐어? 어, 이 이 차식인데 맞지? 이 차식인데 영보다 크대. 그러니까 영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면 어, 작은 놈보다 작고 또는 큰 놈보다 커야 되는데 이렇게 됐대. 그럼 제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? 정확한 힌트가 나와야지. 첫 번째, A는 음수예요 이 말이지. 맞아 맞아. 이거는 이것의 의미는 아, A는 음수예요 이 말이라고. 이해됐어요? 어, 아 그럼 A는 음수구나. 어, 첫 번째 나왔어요? 하나 나왔어요? 어, A는 음수구나. 그러니까 A가 음수니 봐봐요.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영보다 커요 했으니 풀었을 때 이렇게 풀었을 거란 말이지. 아이고, 음수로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이렇게 바뀌어서 해가 칠분의 일 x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. 맞아요? 그러면 요 상태로 두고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는 영이었다면 이게 두 근이었을 거 아니야? 맞아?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, 얘를 알파라고 그러고 얘를 베타라고 하고 이 차 방정식 형태로 풀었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겠지? 이해돼요? 그러면 얼마가 돼? 마이너스 b가 되죠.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그러면 아 요거 계산하면 아 미안하다, 저렇게 쓰면 안 되네, 맞지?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지, 맞지? 어 그런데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십사분의 구잖아.
맞아, 맞아. 이해돼요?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십사분의 구 에이라고 쓸 수 있어, 없어? B, B. 양변 마이너스 a로 곱하면. 이해됐어요? 자, 두 번째. 요번엔 두 번째 알파 베타를 구할게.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c니까, 아이고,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a분의 c가 마이너스 c가 되네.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. 그러면 a분의 c는 두 근의 곱이니까 저 둘을 곱하면 십사분의 일이 되네. 이게 두 근이니까 맞지? 어. 그럼 십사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러면 c는 이제 c는 뭐라고 또 나타낼 수 있어? c는 십사분의 일 에이로 나타낼 수 있네. 이해됐나요? 그러면 한 문자로 정리가 다 되니까 저렇게 해놓고 요걸 풀라잖아. 맞아? 그러면 다시 사 씨니까 사 씨. 사 씨의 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커요. 어, 요거 해야 되니까 a와 b, c 얘를 b 대신에 얘 대입하고 c 대신에 얘를 대입하면 문자는 다 a로 통일될 수 있어, 없어? 어, 통일될 수 있겠지? 어, 요것도 잘못 적었네. C, 사 씨 엑스의 제곱인데. 그쵸? 이거 잘못 적었네. 사 씨 엑스의 제곱 문제 맞는지 확인 좀 해줘요. 저 가리고서. 그러면 십사 집어넣었어. 그러면 어떻게 돼? 여기 C에다가 십사분의 일을 대입했다니까? 십사분의 일 에이. 뭐라고?
칠분의 이
A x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자, B 대신에 요 놈을 대입을 했단 말이야. 일은 이, 이 칠에 십사. 그럼 마이너스 칠분의 구 에이. 맞아요? 플러스 A 요렇게 되겠네.
X는
어, X 또 안 넣네. 요렇게 되겠다, 맞지? 그러면 이제 요 상태에서 어, A로 우리 뽑아낼까? 어, 자, A로 뽑아내면 칠분의 이, 어, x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다, 맞지? 그러면 우리는 이걸 풀기 위해서 어떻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니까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은 일 차항의, 아, 이 차항의 계수가 짝수가 되게끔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로 곱해줘야 된다고. 이해돼? 뭔 말인지 이해돼?
아니요.
요렇게 된다고, 요렇게.
아,
어, 왜냐면 어, 이게 최고차항의 계수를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차 부등식 풀 때 이 최고차항의 계수를 양수로 놓고 풀어라. 맞지? 어, 그럼 요렇게 풀면은 자, 칠분의 일, 칠분의 이, x, x, 일, 일, 마이너스, 마이너스 하면 요게 나올까 안 나올까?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칠분의 구가 나오질 않네? 왜 이렇게 했을까? 얘 일인데. 맞죠? 음, 우리 초등학생 여러분, 어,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더하면 요렇게 곱하면 얘 되는 거니까. 어, 왜 그렇게 했을까요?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둘이 더하면 얘가 나와 안 나와? 나오죠. 그럼 나오면, 자, 나오면 너무, 야, 이게 이렇게 너무 작네, 위치가. x는 일 또는 일단은 x는 얼마? 이분의 칠이 나오잖아. 그러면 작다고 돼 있으니까 작은 놈과 큰 놈 사이잖아. 맞아요, 안 맞아요? 음, 문, 문제가 뭘까요? 잠시만. 문제가 뭔가 봅시다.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래요. 그러면 이 사이에 포함되는 정수를 한번 볼까요? 어, 정수는, 자, 문제도 저거 맞지? 등호 없죠? 그러면 이와 삼이 되네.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. 됐어요? 그러면 둘이 더하니까 답은 오 이렇게 되겠네요. 됐나요? 음.